소리가 안 나지? 튜토리얼. 걷고 이걸로? 오. 아, 뭐야. 아, 이걸 골라야 돼? 뭐야? 이것도 뭐야? 어허, 최대. 너무 어려운데?
Are you certain this is
시작! 오! 산지, 강점. 전투와 시선 스스로 강해집니다. 약점. 음. <laughs> 제값을 치르게 해주마. 컷. 별거 없고. 이렇게. 이거. 어? 아, 연쇄번개를 시전한다. 맞을 때마다. 이거 할까? 이거를? 와우. 딱 좋은 거 아니야? 그냥. 자, 터져, 터져. 붕. 어허, 허허, 다 처리. 컷. 컷. 음, 컷, 컷. 여기다 놔둘까? 오, 이거 엄청 좋은데? 넓네. 넓게 활용해야지, 이렇게, 이런 데다가. 그냥 막 써볼까? 막 쓰자, 그냥. 신나게 쓰지, 뭐, 일단. 펑, 펑. <laughs> 죽고, 죽고. 얘도 이렇게, 오, 얘 이런 거 하냐? 오호. 하이, 척! 컷! 오, 보자. 연쇄 화살. 이거 가자. 됐다. <laughs> 모르겠다. 아무거나 누르자. 오! 오호. 오! 처리할 수 있다. 싹! 처리해주고. 와, 충격파 미쳤다. 이 마법사 모든 걸 투자해. 가자. 오! 보스 잡으면 그냥 이기는 건가? 다 맞겠지? 이제 두들겨 패기만 하면 돼. 두들겨 패고, 얘도 두들겨 패고. 그렇지. 이거. 마법사, 그냥. 마법사 몰빵해. 좋아. Good. 레벨업. 얘는 방어력 올려주고. 아, 이거, 이거, 이거다. 공격력. 일단은 어차피 얘를 써줘야 돼.
이것도 너무 좋다. 오. 하. 하. 다, 뭐 다 맞아, 다 맞아. 오케이. 그리고 다 터져. 어머나. 아, 내 탑. 내 탑을 건드려? 넌 죽었다. 이거 할까? 자신감. 삭. 처리해주고, 얘로 이걸 처리해주면? 삭 처리. 때리고, 때리고, 그렇지. 괜찮아. 어우, 얘 피가 별로 없네. 이거 치료. 그렇지. 어쩌, 우와, 안 돼. <gasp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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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왜 랜덤이 됐어, 애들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얘가. 펑펑펑펑. 펑, 그렇지, 펑펑. 오, 펑펑펑. 와, 와우. 삭 때리고. 오우. <gasps> 법사 죽었어. 큰일 났다. 꼬였다. 안 돼, 안 돼. 에이, 진짜 미치겠네. 안 돼. 끝이다. 와우, 이겼다. 와. 야, 이게 진짜 쉬운 건 줄 알았는데 좀 어렵게 하구나. 우리 버티는 게 더 생존력이 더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자. 후아! 더, 더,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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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넌 죽었다, 나에게. 꼭 이렇게 여기 가운데 달아줘야 돼, 이런 건. 나 처리해주고. 보자. 가자. 우와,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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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그렇지. 커. 아, 그렇지. 오케이. 법사, 와, 이 법사가 진짜 좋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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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터져라. 저, 저. 더, 더, 더. 더 터지나? 안 터지네. 맞아, 맞아. 오, 야, 공격하네?
야, 오, 야, 딱 때리면 되겠다. 끝. 오. 일단 재량 치유. 맞다. 한번 가보자. 어, 뭐야? 와, 이거를 부셔야 되는구나. Oh my god. 어디, 다 어디 갔어? 하, 터져. 아, 어렵다. 뭐야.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와, 와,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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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가서. 잠깐만. 이긴 건가? 와우, 이겼다. 질 줄 알았는데 이걸 이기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끝나겠, 오, 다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자, 한번 해볼까나? 일단 이거 치고, 얘 먼저. 여기까지 가지고. 오케이. 됐다. 이걸 쳐서, 쿵. 아, 까비. 으. 자식이 어디서. 여기 놔두고. 일단 이거 한번 써볼까? 여기까지 이동해서. 우와. 오. 쿵, 쿵. 누가 건들래? 뭐야 이게? 아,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얘를 이거 처리하고 일단 터트려야겠다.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냐. 아, 표적까지 죽었어. 일단은 와서 이거 처리해주고.
세상에. 얘 맞겠는데 혼자? 아, 네. 하. 얘가 가서 훅가 해주고. 부활. 일단 부활을 시켜야지. 부활만큼 중요한 것도 없는 것 같아. 허허허허허. 가자. 으. 전사, 전사 죽겠는데? 야, 뛰어들어. 도적을 제물로 바친다. 차라리 도적을 제물로 바친다. 아? 뭐야? 와, 다시 이렇게 회복하는 거야? 졌다 이거는. 끝났네. 다시 또 회복 빵 하겠지. 어, 아니네? 와우, 이미 망했어. 이미 망했어. 와, 망했다 망했다. 근데 안돼, 죽겠구만. 가자. 아하, 제발. 예, 아, 마법사 죽었어. 피하지 않는다. <laughs> 아, 죽었어. 어, 우와, 우와. 이제? 좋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어, 이제. 대충. 오케이, 감 잡았어. 아니, 아까 전보다 더 망했잖아. 뭐야, 이게 빡세, 얘는. 에? 안 돼. 끝났네? 우와. 오. 야, 이거 항복해야 돼. 에이, 졌다. 게임이 너무 어렵다.